홈 파밍이라고 하는데요.
예.
일단 이제 요리를 할 재료들을 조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직접 다뤄보는 거죠. 근데 이제 이런 재료들을 직접 만져보는 것이요, 예, 감각놀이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. 채소나 이런 것들 좀 편식이 있을 수 있는데요, 어릴 때요. 이런 걸 통해서 좀 더 편안하게 이제 재료를 접하게 되죠. 그리고 직접 다뤄보잖아요.
네. 자기가 직접 만지고 또 씻고 만들고 하다 보면은 안 먹던 것도 좀 친근하게 느끼면서 먹을 수도 있겠네요.
먹게 되죠. 예.
좋아해요.
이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주도성이에요. 자기 주도성. 그래서 아이가 스스로 생각해보고 순서를 정해보고 또 거기 들어갈 재료나 이런 것들을 아이가 결정을 하는 거죠. 네. 그래서 이 놀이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, 아이한테 주도권을 주는 거예요.
네.
네. 잘하고 계신지 보자고요. 네.
우와, 제일 큰 거다.
와, 잼잼.
와, 됐다.
엄청 많이 땄네?
응.
우와. 잼잼, 씻는 거, 토마토도 아빠 씻어?
응.
잼잼이가 씻어볼래?
토마토는 내가 씻어.
씻어볼래?
근데 우리 또 희율이 아빠 문희준님은요, 좋은 점이 하나 있는데요. 굉장히 아이한테 주도권과 아이가 적극적으로 하도록 편하게 두시는 면이 좀 있어요. 네.
자기가 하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아이를 위해서.
네, 뭐 그런 거라고 네.
아이를 위해서.
우와. 여기다 놓을까? 우와.
희율이 엄청 잘 씻는데. 정말 많이 해본 솜씨네.
되게 야무져요, 손이.
네, 어우, 야무져요. 지금 씻는 거 보면은 어머나, 토마토를.
네, 식당 이모님 같아요, 그치?
너무 잘 닦네.
자주 한 티가 나는.
그러니까.
수연이가 그럼 먼저 씻어. 상추는 따야지.
꼼꼼히 씻어야 돼, 그치?
그럼. 잘하네. 요거는 아빠가 잘라줄게.
왜냐면 당근은 좀 힘세니까.
수연이는 당근 좋아하니까. 아.
<laughs>
네.
아, 그러면 아빠가 이것도 코 만들 수 있겠다, 코.
아, 눈사람 같이.
눈사람 같이. 요렇게 해갖고 요건 이따가 코 할게, 코.
이거 코 이렇게.
아유, 네. 안재욱 씨는 끊임없이 말씀을 하신다.
그러면 수연이가 재료 찾을 동안 아빠가 이걸 해줄게. 그럼 수연이 그 소스 좀 찾아봐봐.
소스가 이것밖에 없으면.
케첩밖에 없어?
케첩밖에 내가 마요네즈 아니면 케첩밖에 못 먹어. 마스터드는 아빠가 먹어, 그러면.
아빠 먹으라고?
응.
그러면 수연아.
지금 잘한다고 계속 말씀하셨는데 지금 버튼을 한번 누르셨어요.
네네. 네. 네.
선배님이 아바타 같이.
네, 뭐 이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건 뭐 꼭 뭐 감점이라 하긴 좀 그렇지만 그래도 조금 얘기를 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네.
와, 감자 아주 맛있겠다.
뽀톡뽀톡 씻는 거 보세요. 감자를. 아, 네.
어우, 너무 잘 씻네.
빡빡 씻는다.
네.
어머.
네, 아, 너무 잘하고 계시는데요. 우리 희율이 아빠 문희준 님도요. 너무 잘하시는데 약간 아쉬워. 약간 아쉬운 게 우리 수연이하고 아빠는 약간 비중이 비슷하게 협동해서 한다면 우리 또 희율이하고 아빠는 어떻게 보면 좀 희율이가 조금 더 주도적이죠. 그리고 아빠는 약간 한 걸음 뒤에서 좀 지켜봐주고 기다려주는 면이 있고요. 네.
아빠 이거 하나 깔 거고 잼잼이도 까볼까?
응, 나도 할 거야.
네. 보여주고 아이가 하게 하는 면에서는 굉장히 또 네, 장점이 있죠.
그렇죠.
네.
잼잼. 아빠는 궁금한 게 있어.
뭐?
진짜로 궁금한 거.
뭔데?
잼잼 동생 생겨서 좋아 안 좋아?
좋아, 좋아.
좋아? 어떤 게 좋아?
그냥 다 좋아.
다 좋아. 네.
근데 가끔 아빠랑 엄마랑 동생이 너무 울어가지고 이렇게 둘이 막 이렇게 돌볼 때가 있잖아. 막 그럴 때 막 속상하거나 그러진 않아?
응.
어, 진짜로? 진짜 아무렇지도 않아?
응.
괜찮아?
응.
동생 생긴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.
네.
아빠가 잼잼이 좋아하는 거 알아요? 몰라요?
그런 거 알아요.
사랑하는 거 알아요? 몰라요?
알아요? 알아요? 알아요.
<laughs>
나도 해볼래.
자, 이제 여기다가 수연이 그럼 빵 꺼내서 이쪽으로 와서.
근데 여기 쓰레기통 있는 것 같은데?
아, 옆에서 아빠 옆에서 하면 돼.
아빠가 말해.
네.
이제
네네네.
이제 참여하네요.
일단 예쁘게 그럼 수연이가 하고 싶은 얼굴을 한번 만들어봐.
아이가 할 역할을 주시고 아이가 직접 다 해보게 좀 하고 계세요. 네.
복잡한 버터네. 이 버터는 왜 이래 끈적해.
응? 아빠 얇게 도와줄게.
펴지지도 않고. 난 버터 피는 걸 제일 못하는 사람이에요.
네. 아, 네, 또 아쉬운 점이 발견이 됐어요. 왜냐면 너무 잘하고 계시는데요. 조금 수연이가 서툴러도 끝까지 좀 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근데 이제 마무리를 아빠가 해주시니까 물론 어른이 하면 더 잘하긴 하죠. 결과는 좀 좋지만 네, 조금 서툴러도 아이가 좀 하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그쵸, 맞아요.
조금 너무 아쉽습니다. 네, 너무 잘하고 계세요.
저도 자꾸 그거를 배워야 되는데 자꾸 내가 뺏어서 하게
네.
나도 그래.
돼. 성격이 너무 급해서
엄마가 해줄게, 막.
네.
내가.
아이가 자기의 삶을 스스로 살아갈 수 있게 부모는 옆에서 해주는 것이 아니라 돕는 겁니다.
네.
늘 말씀드리지만 양육의 궁극적인 목표는 독립과 자립입니다. 네.
그렇죠.
네.
ENA 오리지널.